할렐루야. 내일이라는 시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직 주어진 시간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우리에게 아직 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아직 허락하지 않은 시간이 언제냐면 내일입니다. 그렇다고 내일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에 빠지면은 기도하지 아니하고 노력하지도 아니하고 내일은 복 주시겠지, 내일은 좋은 날이 있겠지, 내일은 되겠지, 내일은 이루어지겠지, 내일은 구원되겠지. 여러분, 아닙니다. 내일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오늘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기도한 사람에게는 내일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기도와 노력한 대로 이루어지는 새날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지도 않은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인간에게 허락한 시간은 오늘 이 시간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가장 행복한 마음으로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그 말씀을 마음껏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분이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인간에게는 근심과 걱정은 반드시 따라다니는 법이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근심과 걱정이 왔을 때 웃으면서 맞이한 사람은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근심과 걱정이 내게 왔을 때 울면서 맞이하는 사람은 늘 불행한 사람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근심과 걱정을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근심과 걱정이 마음으로 여러분 몰려올 때는 웃으면서 맞이하시면은 근심 덩어리가 복덩어리로 바뀔 줄 믿습니다. 지난주에 설교와 오늘 설교는 계속 연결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설교에서 그의 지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먼저라고 했습니다. 먼저 무엇을 할 것인가? 여러분 앞에 어떤 황당한 일이 딱 펼쳐 있을 때 먼저 무엇을 할 것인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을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먼저라는 단어를 늘 인식하고 살으라고 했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뭔가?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34절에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내일 염려하지 말라라고. 무슨 염려를 하지 말라고 하시는가 했더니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입는 문제를 말씀하시면서 이런 걸 놓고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는 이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31절에 아주 몇 번을 강조하시고 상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31절 사이 그 내용을 보면 그래요. 사람들은 주로 무엇을 놓고 염려하는가? 도대체 무엇을 놓고 염려하는가? 염려하는 문제를 보니까 온 인류를 위해서 염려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염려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럼 뭘까요? 내일에 일어나지도 않을 일들을 놓고, 그리고 아주 하찮은 일들을 놓고 염려와 걱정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와 여러분들에서 일어나지도 않을 쓸데없는 염려와 걱정을 가불해서 짊어지고 다닙니다. 연세 드신 분들은 가불이 무슨 말인지 금방 알아듣습니다. 가불. 옛날에는 생활이 어려워서 가불해서 땡기다 미리 돈을 선불받아서 쓰는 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월급을 땡겨 쓰는 사람, 이 사람들을 가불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가불 인생. 오늘날에 다 생활들이 다 좋아졌으니까 가불해서 쓰는 가불 인생은 없지만은, 가불 인생은 또 어떤 사람의 가불 인생이냐면은 일어나지도 않을 염려와 걱정을 미리 가불해서 짊어지고 사는 사람이 여러분 가불 인생입니다. 가불해서 염려와 걱정을 짊어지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정말 염려 없이 걱정 없이 살고 싶다라고. 아니, 걱정을 가불해서 잔뜩 짊어지고 그리고 걱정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라고. 이 시간 여러분, 가불에서 혹시라도 짊어지고 온 그 무거운 짐이 있고 염려와 걱정이 있는 모든 짐들은 여러분 어깨에서 내려놓으시고 여러분 손에서 내려놓으시고 홀가분하게 자유스럽게 누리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했더니 내일 일은 내일에 염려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염려는 뭐냐면요, 염려를 통해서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염려가 딱 엄습해 온다면은, 아, 나에게 기도하는 사인이구나, 내게 기도하라고 경고의 사인을 주셨구나 여기면은요, 염려가 염려가 아니에요. 염려가 기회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염려와 걱정이 올 때는 웃으면서 맞이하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은 날마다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염려를 염려로 받아들이니까 그게 무거운 짐이 돼가지고 늘 날마다 살아가는 게 사는 모습이 아니라 그냥 불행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염려를 염려로 끝날 때는 여러분의 마음의 심령도 상해버려요. 그래서 염려의 뜻이 도대체 뭔가 했더니 마음이 찢어지다는 거, 마음이 분열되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염려와 걱정으로 마음이 찢어지는 아픔이 오면은 그 다음 순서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순서가 뭐냐면은 자연스럽게 영적인 침체의 순서로 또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침체로 들어가기 전에 염려가 올 때 여러분 기도로 연결시켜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염려가 소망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염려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염려가 올 때 여러분 내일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모레 기도하라는 게 아닙니다. 염려가 오면 그 순간 여러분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염려했던 마음이 확 풀어지고 오력의 소망의 마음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우리가 허락한 시간은 오늘이라는 이 순간입니다. 이 순간 이후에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내 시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염려는 오늘부터 하지 마시고 내일 하셔도 여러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내일에 일어나지도 않을 염려를 우리가 너무 염려한다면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우리가 월권하고 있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이 내일 하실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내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어떤 내일을? 은혜를 주실 내일을, 내일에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내일을 준비하고 계시고 계획하고 있는데 내가 미리 초를 칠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나님이 하실 일에 내가 걸림돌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여러분, 내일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는 거꾸로 바꿔서 생각합니다. 은혜와 축복을 거꾸로 바꿔봤더니 뭡니까? 이게 불안과 염려와 걱정으로 마음을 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마음의 염려와 걱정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게 불안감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불안감에 쌓이게 되면 아무렇지도 않았던 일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들이 갑작스럽게 불안에 느껴집니다. 내 삶의 장래가 청사진처럼 쫙 펼쳐졌는데 장래가 갑자기 걱정스럽고 염려스러워집니다. 잘 나가는 자녀들 문제가 갑작스럽게 걱정이 되고 불안해합니다. 모든 문제들이 다 걱정스럽습니다. 건강했던 자신의 문제도 TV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건강 프로그램을 보더니 아, 나도 이상 있는가 봐. 멀쩡한 사람이 나도 이상 있는가 봐. 지레짐작으로 그냥 주눅이 들어버리고 큰일 났다고 염려에 쌓여버립니다.
불안한 상태를 늘 견뎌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순서는 뭡니까? 불안이 깊어지면 우울증으로 가더라고요. 우울증이 그 깊어지면 어때요? 사느냐 죽느냐 이제 철학자가 돼버리더라고요. 어떻게 할 것이냐고 이제 그 문제 직경까지 가는 게 아주 간단한 염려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하면은 자신의 행동에서 자신의 언어에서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대화하다 보면 끊임없이 딴짓하는 분들 계십니다. 딴짓이 뭡니까? 손과 발이 계속 움직입니다. 손에 뭐라도 쥔 게 있으면 주물럭주물럭거리거나 찢어버리거나 어떻게든 가만히 놔두질 않습니다. 발은 여전히 무언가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내가 불안한 것을 겉으로 이렇게 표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15장 13절에 그 말씀이 있잖아요. 마음의 즐거움은 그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여러분, 마음의 즐거움이 있으면 그 얼굴에서 벌써 나타납니다. 그러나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근심은 이미 심령이 상한 상태예요. 심령이 상한 상태로 내가 아무리 웃어도요, 웃음 뒤에는 근심과 걱정이 쫙 깔려 있습니다. 근데 이 내 마음이 즐거운 사람이 아무리 화를 내더라도 그 화나는 게 이뻐 보이는 겁니다. 마음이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염려가 불안으로 넘어가면은 영적으로 둔감해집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뚝 떨어집니다. 한번 역대 하에 나와 있는 그 역사적인 유대 왕들을 한번 보시자고요. 유대의 세 번째 왕이 아사 왕이었습니다. 이 아사 왕은 믿음의 기도로 100만 대군을 58만 명이 싸워서 승리한 사람입니다. 100만 대군을 58만 명이 나가서 싸워서 이길 때 정말 아사 왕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정말 크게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아사 왕이 말년에 병에 걸렸습니다. 소위 말해서 죽을 병에 걸린 것 같습니다. 위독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가 100만 대군을 58명으로 하나님이 싸워서 이기게 한 것을 경험한 이 왕은 자기의 병이 위독했을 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을 찾았을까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염려와 걱정 때문에 누구를 찾아간 줄 아세요? 오늘날 말하면 닥터를 찾아갔습니다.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럼 그 의사가 고쳐줘야 되는데 2년 만에 죽어버렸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할 것인가? 먼저 너희는 나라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시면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길을 열어 주십니다. 그 왕이 나라가 태평성대로 가면서부터 교만이 일어나면서부터 하나님과의 거리가 점점점 멀어지더니 결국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염려와 걱정으로 여러분 몸에 이상이 올 때, 마음이 이상이 올 때 먼저 기도하라는 신호로 여러분 받아주시면 여러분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막혔던 환경이 확 풀어지고 여러분의 어려운 문제들이 역전되는 놀라운 역사가 새날교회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에서 그 말씀이 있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뭘 어떻게 하라고요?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앞에 정말 기도할 거리가 있는데, 화극한 문제가 있는데 이걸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리라고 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이 불안하면 삶의 의욕이 떨어집니다. 그러나 마음이 평안하면 아무것도 손에 쥔 게 없을지라도 자신감이 있습니다. 무서운 게 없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마음이 불안하니까 두렵습니다. 내가 아무리 가진 게 많을지라도 그 가진 것으로 이게 해결하지 못할 것을 본인은 알아요. 그러니까 두려움에 떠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염려와 걱정 없이 살 수 있겠느냐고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염려와 걱정이 오면 웃으면서 맞이하라고. 그래야만 염려덩어리, 근심덩어리가 복덩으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염려와 걱정을 웃으면서 맞이함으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새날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그렇습니다. 지금의 당장의 염려와 걱정보다는 지금 이 시간 이후에 있을 일에 대해서 우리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의 무슨 걱정이냐고요? 이 순간에 여러분 걱정 없어요. 근데 여러분 걱정을 하면 이 시간 이후의 것을 우리는 생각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한다고 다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염려하고 걱정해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으면 밤새도록 철야하시자고요. 철야하면서 걱정하고 염려하면 될 거 아니냐고요? 온 가족이 모여서.
절대 염려와 걱정은 결국 내 마음의 심령만 상할 뿐이지 해결될 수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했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에 염려할 것이오라고 했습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을 위해서 오늘부터 염려하고 걱정하는 그 시간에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렸지만 먼저를 먼저 생각하라고 했잖아요. 염려스럽고 걱정스럽게 내게 엄습하면 먼저 무엇을 할 것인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그 시간에 너희는 이라고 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 하시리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이 믿어진다면 내일의 염려를 오늘부터 하지 말고 먼저 무엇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시고 오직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우리 새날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했더니 오늘의 걱정은 오늘로 끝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걱정을 내일까지 연장하시더라고요. 왜? 내일은 내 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고 있는 날이에요. 근데 왜 오늘의 걱정은 내일까지 가느냐고. 내일 일은 내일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사람들이 쉽게 이런 말을 합니다. 아무개는 걱정도 팔자를, 자, 그 양반은 팔자인가 봐. 그렇게 걱정을 한다고. 팔자는 뭐냐고. 타고난 성품을 우리나라 사람들은 팔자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어느 사람은요, 입만 벌리면 걱정이에요. 이거 걱정, 저거 걱정. 걱정하는 사람은 같이 대화를 하다 보면요, 저도 걱정에 같이 빠져버리더라고요. 이번 주에 이걸 염려, 너희 염려는 뭐냐라고 준비하고 있는데 전화가 많이 오잖아요. 어느 사람은 참 기쁨의 소식을 전하기도 하고, 어느 사람은 참 염려스러운 소식도 전해줘요. 염려 소식을 쫙 받으면 나도 염려스럽다가도, 아, 그렇지, 오늘의 염려할 게 아니지 라고 정말 기도하면서 풀어나가니까 염려라는 제목을 가지고 문제가 풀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 팔자입니다. 걱정하는 사람들. 아무리 걱정하지 말라 말라 하더라도 걱정하는 사람은 걱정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걱정이 정말 걱정대로 이루어지느냐? 안 이루어져요. 어느 사람이 통계를 냈는데 4%밖에 이루어지는데 그것도 우리로서는 불가항력적인 일이랍니다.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불가항력적인 일이 일어나긴 하는데 사람이 할 일이 아니다는 얘기죠. 그만큼 염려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염려한다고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너희 키가 한 자나 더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염려와 걱정하는 그 시간에 기도하면은 우리 키가 한 자가 아니라 열 자도 더 키워지는 놀라운 능력의 기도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들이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은 도대체 뭐냐고요? 뭘 놓고 그렇게 걱정하고 염려하는가 했더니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문제가 여러분의 생명보다 중요하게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아, 나는 아니라고, 나는 그런 거 가지고 염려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아마 분명히 좀 저한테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자신의 일상적인 삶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때만 되면 무슨 걱정들 하고 계시는가? 때만 되면, 삼시세끼 때만 되면 여러분 무슨 걱정을 하고 있는가? 그 시간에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염려하세요? 아니면 미국 이 땅에 대선이 가까우니까 정말 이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 염려하면서 기도하셨어요? 아니에요. 우리 외출할 때 또는 직장에 출근할 때, 오늘 주일 예배에 참석하면서 무엇을 고민하셨습니까? 분명히 아침에 그랬을 거예요. 무엇을 입을까? 이 옷을 입고 갈까? 저 옷을 입고 갈까? 이거 여러분 염려했을 거예요. 여자분들은 어느 분이나 할 것 없이 옷장 열어보면 얼마나 옷이 많으냐고요. 옷을 고를 때마다 듣는 소리가 있습니다. 뭐라고 해요? 더 크게 해보세요. 입을 게 없다고. 남자들이 그 모습을 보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거기다 한번 거들어주면 혼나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지. 처음에는 거들었죠. 아니 그렇게 옷이 많은데 왜 입을 게 없느냐고. 맞아요. 입을 거 없더라고요. 제가 봐도 입을 거 없더라고요.
이게 우리의 염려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많은 이민자들이 이민 와서 미국 땅에서 가장 자유스러운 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입는 문제. 입는 문제 그래도 많이 해방됐잖아요. 한국 가보시면 알잖아요. 다 정장하고 다니는 거. 아니, 그런 소리 보러 가는데 왜 정장하고 가는지, 어디 간단한 일 보러 가는데 왜 정장하고 가는지, 왜 남자들은 왜 정장하고 나가는지. 제가 몇 해 전에 한국 갔는데 그냥 편안하게 난방 입고 나갔더니 목사로 알아보지도 않더라고요. 뭐 장로님이냐 할 정도더라고요. 왜 그랬더니 아니 어떻게 양복을 안 입어서. 여기 그러니까 여러분 남자분들 양복을 언제 입어요? 주일날 입어요. 그리고 경조사 때 입어요. 그리고 평상시 때 거의 안 입어요. 물론 직업상 꼭 양복을 입어야 할 사람들 외에는 거의 평상시에 얼마나 자유스럽냐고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늘 그 입는 것 때문에 염려하는 거예요. 입는 것 때문에. 자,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이 2000년 전에 유대인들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변함없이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이 말씀이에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입는 문제와 먹는 문제와 마시는 문제로 염려하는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게 뭐예요? 들판에 자라고 있는 바로 들꽃들, 공중의 새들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얼마나 하찮습니까? 들판에 있는 들꽃들 말이에요. 이것들조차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염려하고 왜 걱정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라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염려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백성들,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은 여러분 삶의 기초입니다. 이 삶의 기초를 염려하지 아니하면 누가 책임져 주느냐? 여러분, 누가 책임져 줘요? 위만 보면 하늘에서 양식이 떨어질까요? 바위만 봐도 바위에서 여러분 먹을 생수가 솟아날까요? 이런 의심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32절을 보니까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우리가 먹어야 할 거, 우리가 마셔야 할 거, 우리가 입어야 할 거, 그 염려를 다 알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근데 다 알고 계시다는데 왜 이 지구상에는 5초마다 합니다. 5초마다 어린아이들이 왜 굶어 죽고 있느냐 이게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다 알고 계시다는데 왜 굶어 죽느냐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지구상에서 생산되는 곡식으로 우리 인간이 풍족하게 먹고도 남는 만큼 양식이 지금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굶어 죽느냐? 이건 정치적으로, 인위적으로 양식이 골고루 분배되지 못하고 한쪽으로 몰렸을 뿐입니다. 북한에 우리가 얼마나 퍼줬느냐고, 세계에서 얼마나 각국에서 퍼주었느냐고. 그런데도 그들은 굶어 죽고 있지 않습니까? 아프리카의 기회에 허덕이는 나라들, 유엔에서 각국에서 얼마나 양식을 보내주느냐고. 그래도 굶어 죽지 않습니까? 이게 분배가 안 되는 겁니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이 그런즉 너희는 먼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그래서 그런즉 너희는 먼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먼저 무엇을 구할 것인가? 눈에 보이는 것을 먼저 구할 것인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먼저 구할 것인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뭔가 했더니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리라는 그 믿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해결됐다는데, 다 해결해 주겠다는데 우리는 염려와 걱정을 내가 계속 하고 있다는 뭐냐? 내가 무엇이든지 내가 해보겠다는 욕망이 앞서버린 것입니다. 욕망이 결국은 뭐냐? 내일에 일어나지도 않을 염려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오늘의 염려는 오늘로 끝내는 우리 새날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무엇을 할 것인가? 우리는 먼저 무엇을 할 것인가? 한번 생각하시라고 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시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먼저 구하시면은 내가 해보겠다고 했던 그 욕망이 사라지고 내가 짊어졌던 그 무거운 염려와 걱정도 다 내려놓고 오늘의 염려는 오늘로 족하게 여기고 말아요. 오늘의 염려와 오늘의 걱정을 오늘로 끝낼 때 내일 일은 성령님이 여러분 책임져 주십니다. 항상 걱정과 염려보다 먼저 기쁨과 소망의 날을 날마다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